근데 이제 문재인 정권에 와가지고 그 검찰과거사위원회를 만들어서 그 김학의 사건이 가장 악질적인 사건이라서 이거를 재수사를 권고한 거죠.
음.
그때 문무일 총장, 봉욱 대검차장, 그 대검 수뇌부에서도 아, 이 수사는 재수사 필요하다 해가지고 그 권고를 받아들여서 수사를 바로 앞둔 시점에 김학의 전 차관이 해외 도피를 시도를 하죠. 근데 그거를 이제 막았단 말이죠.
음.
그때 이규원검사라고 지금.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게 나중에 범죄라고 그랬죠.
예, 그걸 범죄로 해서 이제 김학의 사건 자체를 뒤집으려고 한 거잖아요.
네.
윤석열 검찰총장이.
그렇죠.
시민을.
정당한 업무 수행을 한 사람을 피의자로 만들고 기소했죠.
음.
김학의의 출국을 막은 이른바 긴급 출금을 허락을 했어요. 대검 당시 그 수뇌부가.
음.
그때 전화를 했더니 뭐 문무일 검찰총장은 전화를 안 받고 그래서 대검 차장인 봉욱 민정수석에 전화를 했는데 근데 판결문을 보면 사실상 대검 수뇌부가 이거는 허락을 한 거다 이렇게 판단이 나오거든요.
음. 음.
본인이 그 법정에 나가서 또는 수사 단계에서는 자기는 그거 허락한 적 없다. 과거사위원회 차원에서 한 거를 자기는 승인해 줬을 뿐이다. 이런 식으로 진술을 해버리죠. 사실과 다른 진술을 하는 바람에 여러 사람들이 피해를 본 거죠.
음.
3년, 4년 가까이 재판을 받고 이렇게 고통을 겪어서 그 피해자들이 대부분 지금 다 이제 조국혁신당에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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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